안녕하십니까. 11월 18일 월요일 아침 생방송으로 함께하는 제주포커스 진행의 김익태입니다. 지난해 제주시장이 제주 들불축제에서 오름 불놓기를 하지 않겠다고 발표했죠. 이에 반발한 지역 주민들은 주민 청구 조례를 신청했고, 제주도의회는 지난달 오름 불놓기를 허용하는 내용을 담은 조례안을 의결했습니다. 그러나 제주도는 상위법 위반을 이유로 지난주 도의회에 재의를 요청했습니다. 혼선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들불축제 논란, 여러분은 혹시 불필요한 소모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조금 다른 측면에서 이번 논란을 보고 있습니다. 두 가지 결정 모두 주민 참여라는 직접 민주주의 절차를 거쳤다는 점에 주목하는데요. 오름 불놓기를 하지 않겠다는 제주시장의 결정은 숙의민주주의 주민 참여 조례에 근거해 숙의형 원탁회의를 거쳤고, 하자는 제주도의회 결정은 주민조례 발안 조례에 따라 주민 청구 조례 제정 절차를 거쳤습니다. 민주주의의 원래 모습이 직접 민주주의라고는 하지만 대의민주주의 제도에 익숙한 현대인들이 직접 민주주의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는 많지 않습니다. 시민에 의한 정책 통제의 장치에서 빚어진 이번 논란이 직접 민주주의 제도를 재점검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김 기자의 생각입니다. 이 시각 도로교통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TBN 제주교통방송 김겸주_캐스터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출근길 도로교통 상황 전해주시죠.
네, 시내 주요 도로와 중산간, 산간도로 모두 비 내리는 곳 없이 가시거리 충분한데요. 다만 천백로와 516로 이용해서 제주와 서귀포 가는 차량은 도로나 갓길에 쌓인 낙엽 더미가 젖거나 얼어있을 수 있다 보니 미끄럼 사고 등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 시각 출근길 주요 도로 통과 시간도 살펴봅니다. 노형로 노형 오거리에서 무수천 교차로까지 12분에서 15분 정도로 현재 지나고 있는데요. 잠시 후 오전 9시부터 월산정수장 입구 사거리에서 한국도로교통공단 제주지부 앞까지 약 700m 구간 도로 굴착하고 상수관로 매설하는 공사가 진행됩니다. 작업을 위해 해당 구간 한 개 차로가 통제되는 만큼 도로 이용 불편이 예상되는데요. 해당 지점에 진입하고 통과하는 차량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오늘 아침 애조로 일부 구간이 크게 밀리고 있습니다. 해안교차로에서 오라교차로까지 약 5km 구간을 통과하는 데에 22분 이상 필요하고요. 평소보다 5분에서 7분 정도 더 걸리기 때문에 여유 가지셔야겠습니다. 반대 해안교차로 쪽으로는 16분 이상 예상됩니다. 이 시각 번영로 국립박물관 교차로에서 남조로 교차로까지 21분 이상 소요되고요. 서귀포 일주동로 삼성여고 사거리에서 손반천 교차로까지 오가는 차량 끝지점을 지나는데 10분까지 생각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박상희 기상캐스터 나와 있습니다. 자, 겨울 추위가 결국 찾아왔네요.
네, 하루 사이 계절이 초겨울로 급변했습니다. 오늘 제주와 성산의 아침 기온은 8도 안팎, 고산과 서귀포는 10도 안팎까지 내려가서 어제보다 6도에서 8도가량이나 뚝 떨어졌고요. 체감온도는 더 낮아서 춥습니다. 낮에도 서귀포 15도, 제주와 성산 11도, 고산 10도에 그치며 평년보다도 2도에서 5도가량 낮겠습니다. 따뜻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산지엔 한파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오늘 아침 높은 산지의 기온은 영하권을 보이고 있고요. 체감 온도는 영하 10도 안팎까지 내려갔습니다. 등반로에 서리가 끼거나 얼음이 얼 수 있어서 안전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찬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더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제주 전역엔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내일 새벽까지 초속 20에서 25m 이상의 순간 돌풍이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하늘은 대체로 맑다가 밤부터 흐려지겠습니다. 제주 전해상과 남해 서부 해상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제주 앞바다의 물결은 최고 3에서 4m로 매우 높겠고요. 특히 풍랑경보가 발효 중인 남쪽 먼바다의 물결은 최고 5m까지 거세게 일겠습니다. 해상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부턴 기온이 점차 올라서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고요. 내일 낮부터 수요일 저녁 사이엔 5mm 안팎의 비가 조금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만조 시각은 오후 12시 29분, 간조 시각은 오후 7시 2분입니다. 현재 기온 제주시 8.4도, 습도 47%, 서귀포시 12.8도, 습도 55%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제주시 99.1, 서귀포시 95.3, 서부지역 103.7MHz 요망진 라디오 KBS 제1라디오가 삼촌들 좋겠지 느량이 시쿠다.
자, 쏟아지는 뉴스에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는 뉴스 초점, 오늘 아이엠피터 뉴스 임병도 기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요즘 제주 바다에서 어선 전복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 8일 금성호에 이어서 15일에 또 어선 전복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이 내용부터 살펴볼까요?
예, 지난 15일 오후 3시 38분경 이 서귀포시 신산포구에서 한 약 1.9km 떨어진 해상에서 제2대연호가 전복됐습니다. 당시에 이제 승선원 4명 중 외국인 선원 3명은 이제 구조됐으나 이 선장은 실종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해경, 군관공선, 민간 선박 등 한 28척과 이제 항공기 2대, 드론 8대가 투입해 해상 수색이 이루어졌고, 육상에서도 이제 해경과 소방, 해녀 등 428명의 인력이 참여해 해안가를 수색했습니다. 수색 끝에 이제 16일 낮 12시 10분경 표선항 인근에서 이제 시신을 발견했는데 인양 후 이제 신원 확인 결과 제2대연호 선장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안타까운 소식이군요. 금성호 실종자에 대한 수색 작업이 지금 11일째, 오늘 11일째가 될 텐데 아직도 실종자 10명을 찾지 못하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실종자들이 가족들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 알아볼까요?
예, 제주는 앞으로 이제 무사증 제도와 워케이션 비자를 결합한 제주형 이 디지털 노마드 비자 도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워케이션은 일과 휴가를 결합한 말로 이 코로나19 사태 때 당시 이제 재택근무, 원격 근무가 늘어난 시기에 휴가와 일을 결합한 형태로 이른바 디지털 유목민들의 각광을 받고 있었는데요. 이 전국적으로 워케이션을 유치하기 위해 워케이션 전용 오피스 공간들이 속속 마련되고 있는데요. 이 제주에도 이제 제주시와 서귀포시의 공공 워케이션 오피스가 있고 이 외에도 이제 사회적 기업, 마을에서 운영되는 워케이션 공유 오피스 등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난 7월이죠. 오영훈 지사는 이 워케이션 목적의 이 방문객 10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다면서 이럴 경우 이제 344억 원의 이 직접적인 경제 효과와 4,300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2,600여 명의 고용 유발 효과 등이 있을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행정에서 그 무슨 사업을 할 때면 뭐 수백, 수천억 원대의 그 경제 효과를 언급하곤 하는데 이번 이 워케이션 효과는 믿을 만한 수치인가요?
일단 올해 상반기 제주를 찾은 이 워케이션 이용객이 한 대략 13,000명이니까는 이 10만 명이 되려면 정말 한참 남았죠. 그렇기 때문에 효과는 아직 검증되지는 않았습니다. 우선 이 제주형 워케이션 특별비자가 과연 효과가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이미 2022년이죠. 법무부에서 이 디지털 노마드 비자, 이른바 워케이션 비자를 추진했고요. 또한 이제 무사증이라고 하지만은 이 KETA라고 해서 이 주요 선진국 등 한 22개국 되거든요. 이 무비자 입국을 허용하고 있어서 이게 큰 효과를 볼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그렇다고 이제 현재 불법 체류자를 양성한다는 이런 비판을 받고 있는 이 동남아시아 국가에 확대하려면 또 그만큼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워케이션을 통한 이 장기 체류자가 증가하려면 이 숙박시설 비용이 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좀 저렴해야 하는데 이 제주의 한 달 살기 숙소를 보면 그리 저렴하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이 외국인들이 보통 이제 그 워케이션이나 이 장기 여행을 할 때 동남아시아로 가는 거 보면은 그쪽 지역의 그 숙박 비용이 좀 저렴하다고 합니다.
그렇죠.
오 지사의 이 경제 유발 효과 발언이 사실로 드러날지는 아직 모르지만 이 워케이션 비자만 만든다고 달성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소식 살펴볼까요?
예, 제주에서 세계유산본부 한라산 국립공원 관리소가 14일 백록담 일원에서 대대적인 환경정비를 실시해서 약 한 1.5톤의 쓰레기를 수거했다고 합니다. 수거된 쓰레기는 5리터 비닐봉지 100여 개와 톤백 한 1.5톤 분량입니다. 이번 정비는 이 가을 단풍철을 맞아 이 증가하는 탐방객으로 인한 환경오염을 예방하기 위해 긴급 시행됐는데요. 한라산 국립공원 관리소는 이 정비 작업과 함께 탐방객들에게 자신의 쓰레기를 반드시 되가져 줄 것을 당부하고 있는데, 이 날씨가 추워지면 한라산 등반객들이 꼭 챙겨가는 먹거리 중에 하나가 이제 컵라면입니다.
컵라면이죠. 예.
그런데 이제 한라산의 경우 국물을 버릴 곳이 마땅치 않습니다. 그래서 염분이 많은 국물을 한라산에 버릴 경우 생태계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한라산을 올라가신 분들 이 컵라면 용기뿐만 아니라 국물까지도 좀 대접할 생각을 하고 가시면 어떨까 합니다.
이 문제는 사실 잊을만 하면 또 나오곤 하는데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 살펴볼까요?
예, 제주도가 이제 농림축산식품부 주관 이 농업인력 지역 공모 사업에 이 도내 13개 농협이 선정됐다고 밝혔는데요. 이 농가의 이제 근로인력을 알선 중개하는 이 농촌인력 중개센터는 올해는 이제 농협 제주본부와 고산, 김녕, 한림, 표선농협이 운영을 했고, 내년에는 이제 제주본부와 이제 고산, 함덕, 김녕, 구좌, 안덕, 표선농협이 선정이 됐습니다. 농협이 이제 계절 근로자와 근로계약을 맺어 농가에 공급하는 이 이른바 이제 공공형 외국인 계절 근로 사업은 이제 올해 이제 고산과 대정, 위미 농협 등 세 곳에 그쳤는데요. 내년에는 한림, 조천, 서귀포 농협까지 총 6곳으로 늘어납니다. 현재 이제 공공형 외국인 계절 근로 사업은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고산농협은 30명, 위미농협 49명이 입국해 일하고 있고 11월 27일에는 대정농협에 30명이 추가로 입국할 예정입니다. 한 다 합치면은 100명이 넘죠. 이 109명의 인력이 5개월간 감귤 농장 등에서 농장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 외국인 계절 근로 사업은 이제 뭐 한국에서 꼭 필요한 사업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다만 이 중간에 이탈하는 그런 외국인들에 대한 우려가 걱정인데 제주 상황은 어떻습니까?
육지에서는 이제 계절 근로자들이 이제 무단 이탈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지만 제주는 이 섬이라는 특성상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지난해 이 계절 근로 비자를 받아 농가에서 일해오다가 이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다면서 이 계약을 중도 해지한 외국인 근로자가 이 인천공항에서 달아난 사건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전반적으로 지난해 11월 입국해 이제 감귤 수확 등에 투입됐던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은 이탈자 없이 이제 출국을 했는데요. 지난해 처음 도입된 이 공공형 외국인 계절 근로 사업은 성공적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 감귤 재배 지역 특성상 이 겨울철에 이제 인력난이 좀 집중이 되거든요. 이런 인력난을 해소하는 동시에 이 중개 수수료 없이 이 단기 고용이 가능해 농가의 인건비 부담도 줄었다는 평가입니다. 이 다만 외국인 계절 근로 사업을 이제 요청하는 이제 농가도 많고 이 근로자도 많은데 이걸 확대할 경우 관리하는 인원도 그만큼 늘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이제 우려하고 있는 이탈자가 발생할 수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이 보완과 대책에 만전을 기울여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아이엠피터 뉴스 임병도 기자였습니다.
지피가 이신 뉴스, 노실개 배려보는 제주포커스다.
네, 앞서 제주 들불 축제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했는데요. 들불 축제 조례안을 둘러싸고 논쟁이 뜨거운 이유, 오늘과 내일 이틀에 걸쳐 찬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들불 축제 조례안에 반대하는 송창권 도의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네, 오늘 뭐 직접 출연하시기로 했는데 어떻게 뭐 왜 안 나오신 겁니까?
아, 예, KBS 방송국에 지금 있습니다.
아, 이제 도착하기가 어려우신 모양이군요.
아, 예, 도착했습니다만은, <laughs> 예, 네.
차가 밀려서 그런 모양이네요.
네, 죄송합니다.
네, 이 질문부터 드려야겠습니다. 지난달 그 24일 도의회에서 이 제주 정월대보름 들불축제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상정했는데 유일하게 반대표를 던지셨습니다.
네.
이 설마 혼자 반대표를 던질 거라 예상하셨습니까?
네. 아, 예상하지는 못했습니다. 실제 그렇지만 이게 주민조례 청구에 의해서 뭐 지역 주민들 중심으로 해서 한 1283명 서명받은 주민 청구 조례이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럽게 이렇게 그렇게 투표를 좀 하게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부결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지 않겠다 그런 생각은 좀 가졌습니다.
했지만 설마 나 혼자일 줄이야.
예.
예.
예, 그렇게까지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이제 사전에 상임위에서 법령 위반에 대한 논의도 좀 있었고, 예, 또 도지사에 대한 뭐 강제 규정이 아니라 결정 재량권도 좀 주어졌기 때문에 여지는 좀 있었습니다.
있었죠. 예.
그래서 이렇게 찬성이 많이 나올 거라고는 당연히 뭐 통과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뭐 이렇게까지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 유일한 반대라는 점 때문에 뒷이야기 좀 많았을 법한데 먼저 그 본회의장에 봉성리 주민들이 방창하고 있었습니다.
예. 많았습니다. 네, 네,
꽤 부담스럽지 않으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아유, 솔직히 부담스러웠습니다. 실제 저는 저희 이제 송씨 그 조상 할아버지가 그 봉성리의 고향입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네, 그러시군요.
예. 그래서 남다르게 좀 생각도 가졌고 그랬는데, 예, 또 그 제가 또 지역구가 외도동, 이호동, 도두동이라서 애월읍의 바로 인접입니다.
그죠. 바로 주변 아닙니까? 예.
그리고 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주민 청구 조례에 의해서 그 마음대로 다 모아져 있는 조례였기 때문에 매우 부담스럽긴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대표를 던진 이유 무엇 때문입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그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우선 조금 그 얘기가 길 수도 있는데요. 한 몇 가지로 저는 좀 늘 생각해 왔습니다.
요약해서 말씀해 주시죠.
이게, 예, 요약하면 우선 이 1년 중 한 번 오름에 불놓는 것이 물론 이게 기후위기 시대라고는 하지만 그렇게 심각한 편은 아닙니다.
예. 네, 네.
실제로는. 그렇지만 그 청정 제주하고 탄소 중립을 선언해서 전국을 이제 선도해 나가는 그런 입장에서 불을 붙이면서 축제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 과연 올바른가 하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이 좀 있었고요.
예.
그다음에 육지부에서는 아시는 것처럼 그 시기에 크고 작은 산불이 일어나서 전국적으로 비상 상황이 유발되기도 하고 또 큰 재난으로 슬픔도 있고 그 걱정도 되는데 오히려 우리는 그 시기에 불을 놔서 즐긴다는 것이 이렇게 어울리지 않다는 이런 생각도 좀 들었고요.
네. 네.
또 물론 그 들불 축제 관광객들 많이 오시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또 유명한 그 축제였기 때문에. 그렇지만 제주시에서 주최 주관을 하면서 각 읍면동 공무원들 뭐 동원도 실제 있었거든요.
네.
자생단체라든지 그런 것이 이제 시대적인 흐름에 맞지도 않다 이런 생각도 좀 있었고요.
네.
또 상임위에서 논의도 좀 했었지만 그 산림보호법 위반의 소지가 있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네. 네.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제2요구도 좀 돼 있는 이유도 되는 것이고요.
네.
그다음 또 하나인데요. 이거는 학술적인 측면도 좀 됩니다. 이게 뭐냐면 그 법령과 또 행정행위는 구별을 하지 않습니까?
네.
법령이라는 것은 일반적이고 추상적인 뭐 누구에게나 어느 경우나 좀 해당되는 것이고 이 행정행위는 구체적인 사례인데 이 조례가 이제 이 정월 대보름에 들불 축제에 열리는 새별 오름을 아주 구체적이고 개별적으로 했던 조례라는 것에 대해서 이거는 우리가 행정입법도 경계를 하지만 이건 처분 법률의 성격도 좀 되는 거다.
네. 네.
이런 경우에는 좀 신중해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네.
이것은 좀 부정적인 얘기고 또 한편으로 반대로 보면 제가 이제 반대를 위한 반대가 아니라 그 어떤 가능성을 봤습니다. 이게 그 지역이 얼마나 멋있는 곳입니까?
예.
바다도 보이고 산도 보이고 그래서 이것을 1년에 한 번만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들불 축제라는 이런 의미를 빼고 다른 방향으로 해서 1년에 네 번 아닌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열릴 수 있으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애월읍의 그 농수축 산물이 굉장히 유명하니까 이런 박람회도 현재 열리고 있어서 뭐 그런 부분도 있고요. 또 여기는 여기에 세운 차량 차고지도 있으니까 주차장도 좀 넓고 그래서 충분히 이것은 활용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
네.
그래서 좀 더 바람직하고 또 지속 가능하고 더 유익한 그런 가능성에 대한 어떤 반대로서의 그 찬성을 또 유도해 나가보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뭐 한 지금 6, 7가지 쭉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그 하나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예.
먼저 제일 어려운 청취자 여러분이 제일 어렵게 생각하실 그 법령 그리고 행정행위에 대한 얘기부터 하죠.
예. 예. 예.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처분적 조례라는 점을 이제 지적하셨는데 이게 제주도가 사실 제2요구를 한 논리이기도 합니다.
예, 예.
근데 사실 조례안 심사 과정에서
아, 그 논리 들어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오름 불놓기를 의무조항이 아닌 임의조항으로 변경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 정도면 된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충분히 여지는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게 그 아까 얘기대로 그 조례라는 것은 제주도 전체를 해당하거나 또 제주도 도민 전체에 해당이 돼야 되는데 아주 그 장소와 시기를 둔 그런 조례라는 거죠.
네. 네.
그거는 행정에서 이루어져야 될 아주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처분의 성격, 행정행위의 성격을 갖는 이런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걸 조례로 이렇게 제정할 내용은 아니지 않느냐.
음.
아, 물론 이제 주민들의 직접 민주적인 성격에 의한 주민 청구 제도라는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이해는 되지만은 저는 이게 좀 그 서로 간에 집행부와 우리 이제 의회와의 관계에 있어서 조금 너무 지나친 거 아니냐는 전 개인적인 그런 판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예. 아까 주민청구조례 말씀하셨는데 사실 이게 이번에 좀 논란이 좀 복잡해지는 게 이 도민숙의형 정책 결정을 통해서 오름 블록기를 하지 않겠다고 결정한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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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주도의회 결정 역시 주민청구 조례라고 하는 주민들의 요구에 의해서 그러니까 직접 민주주의 제도를 통해서 그걸 합법적인 재정 절차를 거쳤거든요.
예.
이게 어떤 게 우선이라고 단정 지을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우리가 이제 어쨌든 대의민주주의 형태를 띠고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에 대한 부족함들도 있고 또 우리들 또 한계도 있기 때문에 주민들에 의해서 직접 청구 제도는 저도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예.
그렇지만 이게 그 지역 주민들이 어떤 부분들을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 또 어떤 경우에는 또 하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그런 요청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많죠. 예.
예, 그러니까 님비 현상이든지 또 반대로 보면 핀피 현상이라든지.
네. 인피 현상이라든지, 예.
그래서 이번 사례 같은 경우에는 무엇을 해달라고 하는 조례지 않습니까?
인피 현상에 가깝다. 예.
예, 핀피라고 좀 하긴 하는데요.
In my front.
그래서
예.
이런 현상에 대해서 만약에 이게 널리 인정이 돼버리게 되면 그러면 대의민주주의도 어렵기도 하거니와 굉장히 혼란스러울 겁니다. 모든 곳에서 우리 해달라, 우리 해달라 하는 것이 조례로 청구되는 것이 과연 맞는 것인가 하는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겁니다.
네. 네.
물론 저는 기본적으로는 찬성은 하지만 이런 부분에서 매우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될 것이다 라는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까 산림보호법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죠. 이번에 사실 제주도가 제2요구한 핵심적인 반대 논리인데, 자, 산림보호법하고 시행령에 따라서 병해충 방제, 학술연구조사, 산불 확산 방지를 제외하고는 산림 또는 산림 인접 지역에서 불을 피우는 행위를 금지한다라는 게 지금 현행 법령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이 얘기를 듣고 제가 들었던 의문이 뭐냐면, 그럼 지금까지 행정이 불법을 저질러 왔다는 건가?
그렇습니다.
라는 의문이 들던데 이게 맞습니까?
그렇죠. 그럴 소지가 지금 있다고도 봐서, 이게, 일부 야당권에서는 이걸 감사위원회 감사 청구도 했습니다.
네.
이게 해석이 여지는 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런 행위를 직접, 제주시에서 주최하고 주관해 나가는 이런 것은 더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왕 이렇게 진행한 것에 대해서는 뭐 다른 지적이 있을 수 있겠지만 앞으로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논란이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찬성 측과 반대 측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 축제라는 것은 다 함께 어우러져서 기쁘게 즐기고 또 행복을 만끽하고 서로 힐링하고 해나가야 되는데 어느 한쪽에서는 그런 행사를 하고 또 어느 한쪽에서는 반대를 하면서 어떤 뭐 약간의 행동을 해나간다는 것은 이거는 맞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왜 투우나 투견, 뭐 투계 이런 것들이 전통적으로 이제 뭐 민풍양속이다 해왔지만 요즘에 안 하지 않습니까?
네.
이게 행사를 하는 옆에서 이제 또 다른 반대의 논리가 있게 되면 이게 한꺼번에 이제 기쁘게 행사를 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의 문제를 좀 더 집중해 나가보자. 또 물론 과거에서 그런 해석에 대한 것은 있다고는 봅니다.
네. 네.
그렇지만 이런 이제 수경 거치고 그랬으니까 이 기회에 또 다른 것을 좀 찾아 나가보면 어떻겠는가 하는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제2요구서 도착했습니다. 어쨌든 이게 조례안을 본회의에 상정해서 제2에 붙여야 하는데 일정 잡혀 있습니까?
네. 네.
지금 도의회 정례 일정 보니까 22일 일정 비어 있긴 하던데.
아, 네네. 지금 12월 4일 날 본회의에서 이거는 상임위 거치지 않고 의장님이 직권 상정해서 아마 이제 표결 처리를 하게 되지 않을 건가 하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아, 12월 4일에? 예. 네. 4월. 예. 자, 재적위원 과반수 출석 그리고 출석위원 3분의 2 이상 찬성하게 되면 제2요구에도 불구하고 조례는 확정됩니다.
네.
가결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가결은 이제 찬성으로 지금 다시 돼서 3분의 1을 얻는 경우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 3분의 2 찬성이 될 거라고 보십니까? 출석위원 3분의 2?
아, 그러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렇지만 처음에 이제 표결해서 한 표 반대 나왔던 거는 다르게, 물론 기권표도 좀 있습니다만은 세 표, 그보다는 좀 더 많이 나오지 않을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네. 그러면 지난번 투표에서 찬성하셨던 도의원들도 반대로 돌아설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지역에 있는 의원님과 또 지역 주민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어쩌면 소중한 그 청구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담도 좀 있었고요. 또 아까 상임위 차원에서 여러 가지 법령 논란 있는 것들을 좀 줄여나갔고, 또 지사에게 대한 강행 규정이 아니라 임의 규정 형태로 해서 선택 결정할 수 있도록 여지를 줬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위반되는 건 아니다라는 이런 생각을 좀 가졌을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저도 좀 흔들렸고요.
예.
그렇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좀 더 깊게 좀 들여다보고 또 지속 가능한 이런 축제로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는 고민해 보면 또 다른 결론들이 이제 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갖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은 무기명 투표죠?
아니,
제2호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무기명 투표로 표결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좀 될 겁니다. 제가 지금.
그게 또 하나의 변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어떤 마지막 질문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결과가 나오든 행정과 의회 주민 간 갈등 예상됩니다.
예, 그럴 수도 있을 거라고. 예.
갈등 해소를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예. 네. 이거는, 만약에 뭐 그냥 찬성으로 원한대로 좀 된다면 그걸 잘 그 시행을 어떤 방안으로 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만약에 부결이 된다고 하면 그 지역 주민들의 가지고 있는 들불 축제에 대한 어떤 그 자부심이라든지 이게 있지 않습니까?
네.
또 다른 부분들을 만들어 놔야죠. 저는 충분히 만들어 놓을 수 있다고 봅니다. 아까 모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장소가 얼마나 좋은 장소입니까? 그래서 주차장도 널리 좀 확보되어 있는 것이고 또 많은 관광객도 지금 들불 축제가 아니더라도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속 가능하게 하고 또 이제 숫자도 좀 늘려나가고 또 그 지역의 경제 활동도 좀 될 수 있도록 하는 여러 가지 방안들을 좀 찾아나가고 그래야 된다고 좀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축제의 방향 전환이 필요하다.
아마 가결되더라도 대법원까지는 갈 것 같긴 합니다.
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러죠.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송창권 제주도 의원이었습니다. 제주포커스에서 마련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